도심지 오픈월드 게임. 범죄가 끊이지 않는 뒷골목, 북적이는 고속도로와 높게 뻗은 마천루까지 도시를 배경으로 하는 광대한 오픈월드에 빠져보세요. 로스산토스와 블레인 카운티를 배경으로 한 무질서한 오픈월드에서 프랭클린과 마이클, 트레버 사이에 얽힌 이야기를 알아보세요. 어느 날 문득 젊은 동네 건달과 은퇴한 은행 강도, 미치광이 사이코패스는 자신들이 어두운 범죄 세계와 미국 정부기관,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복잡하게 얽혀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같은 팀조차 믿을 수 없는 이 무자비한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해 그들은 여러 번의 위험한 습격을 성공시켜야 합니다.
It's lonely up here. Come on, man, speed up.
스파이더맨으로 변신하여 뉴욕시티를 수호하고 범죄와 싸우며 도시를 탐험합니다. 스파이더맨으로서 자신의 책임과 내적 갈등을 짊어지면서 범죄와 전투하는 과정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다양한 임무와 사이드 퀘스트를 수행하면서 뉴욕시티를 탐험하고 각종 스파이더맨의 능력과 기술을 사용하여 적과 전투합니다. 뛰어난 그래픽, 자유로운 이동성과 전투 시스템, 그리고 매력적인 스토리텔링과 캐릭터 개발로 인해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From today forward, your lives will be forever changed.
홍콩의 무법지대에서 벌어지는 범죄와 경찰의 이중생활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악명 높은 삼합회 내부에 침투하여 조직을 무너뜨려야 하는 임무를 맡은 잠입수사관입니다. 게임은 다양한 임무, 시원한 액션과 전투 시스템, 홍콩의 역동적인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You've crossed the line, Wei.
인간의 힘을 초월한 능력을 지닌 주인공. 계엄령이 내려진 시애틀에서 델신 로우는 자신의 힘을 자각하였으며 이제 통합방위국에 직접 맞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이 엄청난 힘의 한계를 시험할지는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도시와 시민들에게 가져오는 결과를 두 눈으로 지켜보십시오.
이 도시 참 마음에 들어.
사람들이 권력, 사치와 신체 개조에 집착하고 파벌 간 싸움이 만연한 미래 도시 나이트시티를 탐험하세요.
뭐 별거 있나? 크기만 하지.
나이트시티의 고층 지역과 하류 빈민가 생활을 오고 가며 나만의 전설을 써내려가세요.
게다가 여긴 깡다구만 제대로 부릴 줄 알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곳이라고.
기업의 편에 서거나 범죄 갱단 임무에 참여해 보상을 받고 신체를 개조해 나이트시티 최강의 플레이어가 되세요.
그러다 괜히 총 맞을 수도 있잖아. 그럼 전답지 않은 거지. 그래? 어디 가서 강사로 뛰면 돈 좀 쓸어 담겠는데.
왔군. 반가워.
그래서 무슨 작업인데 덱스? 사라토.
신디케이트의 지배 아래 무너져 내리는 죄악의 도시로 쇠락한 스틸포트를 싸움의 무대로 삼습니다. 사상 최고로 기상천외한 게임 플레이 시나리오에서 탱크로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위성 조준으로 멕시코 레슬링 갱단을 공습하고 고도의 훈련을 받은 군부대와 홀로 맞서 싸우세요.
Yo, hit it with a high and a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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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Now, bad boy, are you ready for the bass? My D J, yo, get on the case.
You ready for this?
기술혁명의 발생지 샌프란시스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뛰어난 젊은 해커인 마르쿠스로 플레이해 악명 높은 해커 그룹인 디이디에스이씨에 합류하세요. 악명 높은 해커 그룹인 디이디에스이씨과 함께 역사상 최대 해킹을 감행해 대규모로 시민을 감시하고 조종하는 범죄 조직에서 사용하는 침해성 운영 시스템인 코트오에스 이 점 영을 무너뜨리세요.
All right, you need two things to take down Bloom. You need to get people to rally behind your cause and separate you from the trolls. We undeniable. I have friends.
제한적이지만 애정하는 시리즈여서 세미 오픈월드라 생각하고 포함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공전의 호경기로 들끓는 도쿄와 오사카. 두 개의 거대 환락가를 무대로 두 명의 젊은 주인공인 키류 카즈마와 마지마 고로를 중심으로 한 시리즈 사상 가장 위험한 이야기가 막을 엽니다. 영상, 스토리, 배틀 외 여러 즐길 거리 등 모든 면에서 시리즈 최고 레벨로 만들어진 이번 작품. 성인을 위한 최상의 엔터테인먼트를 마음껏 즐기세요.
Hey, M J, I have another name for you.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 마일즈 모랄레스가 많은 호평을 받은 마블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스릴 넘치는 새로운 모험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스윙, 점프, 그리고 새로운 웨빙 기술로 생동감 넘치는 마블의 뉴욕을 탐험하세요. 피터 파커와 마일즈 모랄레스 사이를 빠르게 전환하며 각 캐릭터의 스토리와 새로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도시와 시민들, 그리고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위협하는 상징적인 빌런 베놈의 위협에 맞서 싸우세요.
We're going to heal the world.
Our situation got fucked up. All these people will be dead by the end of the month.
인류는 숙주를 미쳐버린 괴물로 만드는 바이러스에게 정복당했습니다.
I want to ask you for help.
방랑자가 되어 인류의 마지막 거주지가 남아있는 도시를 탐험하세요. 일곱 개의 멀리 떨어진 도시 지역을 탐험하고 각자 다른 세력과 치열하게 전쟁 중인 라이벌 세력들을 만나세요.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점점 커지는 갈등 속에서 생존을 위한 도구와 무기를 획득하고 도시의 미래를 바꾸세요.
We have a plan. Fuck the plan. We don't know what's up there.
Hey, I'm a little teapot blowing off steam. You put me on a heat, I know what's a lot.